안녕하세요. 티씨아이 검사라고 들어보셨나요? 이는 기질성격 검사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기질은 무엇일까요? 기질은 개인의 성격이나 태도, 행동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본질적인 성격이나 성향을 의미해요. 개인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기질검사란 워싱턴 대학교 교수인 클로닝거의 심리생물학적 인성 모델에 기초하여 개발되었어요. 아동용, 청소년용, 성인용 등 다양한 버전이 있으며 한국판 티씨아이 검사는 만 삼 세 이상의 유아부터 아동, 청소년, 성인에 이르기까지 전 연령대의 개인들에게 쉽게 할 수 있는 검사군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질의 종류를 알아보아요. 순한 기질, 느린 기질, 까다로운 기질이 있습니다. 순한 기질부터 알아보아요. 전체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며 식사, 배설, 수면이 비교적 규칙적으로 이루어지는 아이예요. 주변 환경 변화에 잘 적응하고 새로운 자극에 관심을 보이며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아요. 울더라도 쉽게 달래지며 편안한 감정 상태에 있을 때가 많습니다. 순한 기질의 아이가 손이 덜 간다고 그냥 내버려둬선 안 됩니다. 순한 아이는 혼자서도 잘 놀기 때문에 오히려 자극이 많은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해요. 아이의 자율성은 최대한 허용하되 동시에 도전의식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느린 기질입니다. 이 유형의 아이는 새로운 환경과 자극 반응이 느린 편이에요. 그래서 보기에 둔하고 느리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아이는 기다려주는 것이 중요해요. 아이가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천천히 시간을 가져봅시다. 다른 방법도 있어요. 반응을 빨리 하지 못하기에 다른 사람들에게 현재 상황에 대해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생각하는 중이야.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
이런 식으로 표현하도록 가르쳐 주는 거예요. 다음은 까다로운 기질입니다. 전체 십 퍼센트에 해당하며 신체 생리적으로 항상 각성되어 있어서 조그만 자극에도 쉽고 심하게 울고 잠을 잘 안 자거나 깊게 못 자고 음식을 잘 먹지 않거나 매우 불규칙적으로 먹고 편안한 감정 상태를 보이지 않으며 잘 달래지지 않아요. 이런 유형의 아이는 훈육 시 화를 내기보다 하나하나 설명을 하여 아이가 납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먹고 재우고 목욕하는 등 아이의 생활 리듬이 규칙적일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좋으며 일관적인 양육 태도가 매우 중요해요.
오늘은 이렇게 기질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